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스페셜 듀엣에서 임영웅씨와 김용임님이 환상의 호흡을 자랑했습니다. 지난 29일 방송된 TV조선 사랑의 콜센타에서는 팬데믹 사태로 인해 스페셜 프로그램을 준비했는데요. 이날 임영웅씨는 김용임님과 축가 맛집을 주제로 내 사랑 그대여를 열창했습니다. 임영웅씨는 다정한 눈빛과 중저음의 달콤한 목소리로 무대를 사로잡았고, 김용임님은 매력적인 보이스와 앙증맞은 안무로 보는 이로 하여금 사랑스러움을 더하셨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 정동원 군의 천개의 바람이 되어 무대가 유튜브 조회수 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지난 2월 13일 임영웅씨의 공식 유튜브 채널인 임영웅에는 임영웅 by 정동원 천개의 바람이 되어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되었는데요. 영상 속 임영웅씨와 정동원 군은 천개의 바람이 되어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들의 남다른 가창력과 감성은 네티즌들의 시선을 끌었는데요. 이에 해당 영상은 지난 7월 29일 기준 조회수 500만 뷰를 돌파했습니다. 이와 같은 기록은 임영웅씨와 정동원 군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또한 임영웅씨, 신유씨의 나쁜 남자 무대가 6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지난 2020년 7월 임영웅씨 공식 유튜브 채널 임영웅에는 임영웅 by 신유 나쁜 남자 사랑의 콜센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가 되었습니다. 영상 속에는 나쁜 남자 무대를 선보이고 있는 임영웅씨와 신유씨의 모습이 담겨 있는데요. 그들의 훈훈한 비주얼과 가창력은 시청자들의 눈과 귀를 사로잡았습니다. 이에 해당 영상은 꾸준한 인기를 끌어 지난 7월 29일 기준 조회수 600만 뷰를 넘어섰는데요. 이와 같은 기록 또한 그들의 남다른 인기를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가 이제 나만 믿어요로 가온 차트에서 뜨거운 인기를 입증했습니다. 지난 29일 가온 차트에 따르면 30주차 지난 7월 18일부터 7월 24일까지 가온 차트에서 2020년 4월에 발매한 임영웅씨의 이제 나만 믿어요가 다운로드 차트 1위에 재진입했는데요. 이제 나만 믿어요는 방탄소년단 Permission to Dance에 이어 29주차 2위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임영웅씨 인천 팬클럽이 임히어로의 데뷔 5주년을 축하했습니다. 최근 임영웅씨의 팬클럽 영웅시대의 인천 응원방에서 데뷔 5주년을 기념하여 인천 지하철 1호선인 송도 테크노파크역에 벽면 조명 광고를 준비했다고 밝혔는데요. 기간은 지난 7월 28일부터 8월 31일까지입니다. 그들은 작년에도 데뷔 4주년을 기념하며 같은 곳에서 진행하였기에 올해도 같은 장소에서 진행한다 라고 전했는데요. 이어서 테크노파크역은 송도 현대아울렛과 트리플스트리트라는 쇼핑몰이 함께 있고 연대와 인천대가 가깝게 위치해 있다. 또한 근처에 맛집도 많고 쇼핑하기도 좋은 곳이다. 주말이면 쇼핑 인구가 밀집하는 곳으로 인천 시민들에게 임영웅 가수를 알리기에 적합해 보였다 라고 장소 선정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임영웅씨 인천 팬클럽의 지하철 광고는 시민들의 시선을 끌 것으로 보입니다. 영웅시대 인천 응원방은 순수하게 가수 임영웅씨만을 응원하고자 모인 곳인데요. 대부분이 인천 시민이며 김포와 부천 시민들도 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히어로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임영웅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